우리 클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황금 봉다리로 수익을 안겨드릴 봉달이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십사 퍼센트 거의 상한가 같은, 어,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좋은, 어, 상승의 모습이고요. 지금 제가 팔 일 전부터 누누이 말씀드렸죠. 이 전고점 라인 사만 구천 원 라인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 돌파하는 구간부터 여기부터 딱 몇 배 간다 그랬죠. 단기로 두 배의 시세가 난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대로 적중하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사만 구천 원 돌파하면서 올라갔으니까 단기 구만 원까지 아직도, 어, 삼, 사십 퍼센트가 더 남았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어, 말씀을 드릴 텐데, 우선 오늘은 수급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수급과 차트 부분 잠깐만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올해 팔월 이십이일 만 오천 원을 찍을 때부터, 자, 보시면 이때부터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대량 거래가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이 이십일선을 타고 가는, 음, 저점을 살짝살짝 이탈하긴 했지만 이 이탈할 때는 거래량이 줄어드는 걸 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를 이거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매집이라고 합니다. 자, 잘 매집된 주식이 이 박스권을 돌파할 때 대규모, 어, 폭발적인 시세가 나오게 되는데, 어, 마찬가지로 이 에스피지라는 종목, 어, 보면은 이 에스피지라는 종목은 같은 로봇주고 감속기 만드는 회사예요. 마찬가지로 팔월 달부터 이만 원부터 이렇게 거래가 스물스물 터지기 시작하면서 마찬가지로 이십일선 위로 올라오기 시작했고요. 이렇게 거래가, 어, 내려오고 시세가 내려올 때는 거래가 없다가 어디부터입니까? 전고점이 일봉상, 어, 넘어주는, 어, 박스권을 넘어주는 삼만 육천 원 라인부터 지금 칠만 사천 원 요 라인까지 지금 갔기 때문에 예, 어떻습니까? 자, 이 시세가 나온 거죠. 자, 이게 보면은, 어, 삼만 오천 원부터 칠만 원이 넘어서 이 점 오 배의, 어, 시세가 얼마 만에 났어요? 자, 단 두 달 만에 나버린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급등을 예고를 해드렸죠, 이미. 자, 영상을 보시면은, 어, 보시면 지금 클로봇을 저희가 꾸준하게, 어, 찍어드리는 가운데, 자, 팔 일 전 보시면 제가 현대차가 이 당시에 이 점 칠 퍼센트, 자, 시리즈 B부터 투자를 시작해가지고 지금 지분을 확대하고 있는 지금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경쟁사인 네이버까지 붙였다는 걸 보여드리면서 이 당시에, 어, 신고가 나오는 패턴을 이미 말씀드렸고, 심지어 자, 오늘까지도 지금 클로봇이, 음, 뭐가 있었냐면, 어, 대주주 지분이 십오 퍼센트인데 오늘 이제 방송에 나온 거니까 또 보시면 돼요. 여기서 뭐가 있었냐면 최근에 임원 매수가, 임원 매도가 좀 일부 조금씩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 어, 걱정하지 마셔라. 여기 다, 아, 말씀드렸죠. 이런 부분들, 어, 다른 회사들은 어떻게 지금 대응을 했는지.
자, 이렇게 하나하나 보여드렸죠. 하이젠, 알엔엠, 나우로보틱스 이때 차트까지 보여드리면서 매도를 해도 올라가니까 이 대주주 매도만 아니면 어, 조심 안 해도 되고 홀딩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린 내용 그대로 맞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상승 차트는 굉장히 의미가 큰 게 뭐냐면 두 가지가 지금 어, 해결이 된 거예요. 자, 돌파하면서 어, 차트의 모양이 완성이 된 거 플러스 뭐예요? 수급이 완전히 붙은 거, 이 두 가지로 지금 핵심 대장주로 완전히 등극했다. 오늘은 제가 차트적인 부분을 이렇게 깔끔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오늘 지금 시리즈 어, B부터 시작한 현대차나 지금 현재 에, 네이버, 그 다음에 빅테크들이 지금 어, 매우 강하게 매수를 하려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자, 차트적으로 봤을 때 클로봇은 돌파 자리도 좋았지만, 자, 요렇게 바닥에서 올라오면서 이렇게 이십일선 돌파해주고 어, 안착하는 요 자리, 요런 자리부터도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어, 영상 찍어드린 게 언제예요? 팔 일 전부터니까, 자, 십이월 이일 요 정도부터 저희가 매우 강력하게 추천을 드려서, 자, 사만 이천 원부터 추천드렸으니까 지금 현재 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왔다. 자, 이런 맥점들을 저희가 보시면 십이월 이일도 클로봇 보이시죠? 사만 삼천 원 아래, 아래라고 아예 써놨죠? 눌림목에 매수하셔라. 이날도 저희가 차트를 그려드리면서 이 사만 구천 원 전 고점을 돌파하기 직전에 이십일선을 확실하게 돌파해줬기 때문에 지금 어, 돌파 매매다. 거래까지 붙어줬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드렸고, 자, 삼일날도 한 번 더 말씀드렸고요. 여기는 아예 써놨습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 레인보우, 어, 소프트웨어 대장주다 아예 써놨고요. 어, 마지막으로 또 늦게 들어오신 분들 계시죠? 자, 이십팔 일도 어, 칠봉달 시그니처. 자, 로봇주 중에 딱 하나만 만약에 꼽으라면 뭘 꼽겠냐? 클로봇이다. 자, 그래서 사만 육천 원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 이때도 화살표로 아예 그려서 미리 방송과 이런 공부방에 다 방향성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구 일날은 아예 그림까지 들어가면서 이 주봉의 박스권 라인인 사만 삼천 원을 돌파했을 때 어떻게 올라가는지까지 이 그림까지 그려가, 그려가면서 또 또 자, 로봇 대장 특급이라고 아예 써놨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정보는 물론이고 이 어느 구간에 매수를 하셨더라도 어, 지금 최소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익을 보셨고요. 아, 나는 어, 지금 들어가면 아, 혹시 또 뭐 고점에 추천하는 거 아닌가 라고 의구심이 들 수가 있으면 당연하죠. 그래서 자, 오늘 십이월 십이일입니다. 자, 십이월 십이일 아침에 아홉 시 이십오 분 오늘의 대장주 비에이치아이 원전주 다 말씀드리면서 뉴스까지 같이 말씀드렸어요. 포스코 향 엘엔지 공급 체결. 자, 체결 뉴스 띄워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시간이 오후 한 시 오십삼 분이에요. 다시 보시면 아홉 시 이십오 분에 추천드렸는데, 자, 보시면 아홉 시 이십오 분 바닥이잖아요. 이 비에이치아이 보이시죠? 자, 여기서부터 어, 수익이 나서 지금 몇 프로 올랐습니까? 사자마자 삼 퍼센트 올랐고, 어, 이렇게 지금 육만 이천팔백 원까지 올랐습니다. 무려 지금 몇 시간 전에 자 드려가지고 하루에 십오 퍼센트 수익이 납니다. 자, 보시면은 비에이치아이 현재 십칠 점 사육 퍼센트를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그냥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공부방, 그 다음에 수익까지 드리는 방 참여 방법은, 자, 댓글 한번 볼까요? 오늘 방송 아침부터 좋은 방송. 아, 이분도 수익 중이네요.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자, 후속주 이분 잡으셨잖아요. 오라클 영향으로 빠질 것 같은데 오늘 안 빠지면 치고 올라갈 기도. 자, 영상만 보시는 분들은 제대로 혜택을 못 보시는 거고, 텔레그램 무료방 들어오시는 분들은 어때요? 수익이 바로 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영상 다 끝나면 댓글 제일 상단에 고정 댓글로 어, 봉달 어, 디에스 이렇게 보이시죠? 자, 요거 클릭하시면 일 초 만에 신청이 완료가 돼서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휴대폰 바로 가능하시고 피씨는 조금 오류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부득이하게 제 개인 번호 봉달이 어, 공일공 팔삼사육에 이일삼팔 번으로 문자로 숫자 사 번만 딱 전송해 주시면 어, 바로 입장이 가능하다. 당연히 클로봇에 대한 내용과 추천은 당연한 거고, 어, 늦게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후속주도 매일매일 이렇게 알토란 같은 미리, 그러니까 늦게 드리는 게 아니라 미리 이렇게 바닥에서 어, 드리고 있으니까 에이치비엠 이런 것들도 이렇게 바로 팔 일이면은 엊그저잖아요. 예, 이틀 됐는데, 삼 일 됐구나. 삼 일. 예, 삼 일 됐는데 이만 오천팔백 원 추천해가지고 오늘 날아가잖아요. 자, 이런 것들을 차트까지 저희가 그려가면서 바닥에서 매집 들어오는 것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십일선 돌파하고 나서 이것도 급등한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런 후속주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공일공 팔삼사육에 이일삼팔 문자 딱 사 번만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서두에 조금 평소와 다르게 어, 차트와 수급적인 부분, 어, 이런 부분을 굉장히 강조를 한 거는 뭐냐면은 지금 오늘부로 대장주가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부로 로봇 대장주가 지금 클로봇으로 바뀐 이 포인트인데, 자, 오늘 상승의 이유는 뭐냐면 지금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연초 대비 수백 프로 상승한 가운데서 어, 며칠부터 지금 최근에 어, 수급이 굉장히 강하게 붙었다. 이게 지금 또 중요한 거고요. 어, 그 다음에 미국, 한국 정부에서 어, 피지컬 에이아이 육성 정책에서 대기업 로봇 어, 조직을 강화한다는 뉴스, 거기다가 탈중국까지 한다는 이 뉴스까지 겹치면서 완전히 대장주로 등극을 했다. 오늘은 대장주로 등극한 게 가장 큰 이슈입니다. 뉴스보다도. 아시겠죠? 이걸 기억해 주시고, 어, 그래서 어, 보시면은 지금 클로봇은 왜 그러면 클로봇이 대기업이 꽂혔냐, 클로봇이. 자, 첫 번째로 비즈니스 모델 포지션 때문에 그래요. 지금 로봇 같은 경우에 하드웨어, 몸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는 실내 범용 자율주행 어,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이기종이죠. 여러 가지 로봇, 뭐 테슬라 로봇, 현대차 로봇, 구글 로봇, 엔비디아 로봇, 로봇을 이제는 만들게 되는데, 이 로봇의 이 운영체계, 즉 오에스를 통합 플레이어로 만들 만한 이게 굉장히 지금 중요해져서 그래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지금 클로봇이 어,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어, 독보적인 그런 어떤 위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인수를 계속 얘기하는 거고, 실제로 현대차가 지분 이 점 칠 퍼센트 인수해서 가지고 있는 거죠. 이게 시리즈 B부터 갖고 있어서 상장하기 전부터 갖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브랜드 센서 형태가 서로 다른 로봇을 하나의 통제 시스템으로 관리를 하는데 지금 현재도 백삼십 개 플러스 팔십 건의 고객을 지금 어, 실제로 실무를 하면서 프로젝트 경험으로 국내 로봇 어, integration reference가 최상이다. 그러니까 레퍼런스 뭐냐면은 이제 경력 같은 거죠. 경험, 어, 약력 같은 거 보잖아요. 그래서 빅테크가 왜 관심을 갖느냐. 네이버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여러 번 말씀드리면 쇼핑이잖아요. 쇼핑. 쇼핑 같은 경우는 데이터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누가 어디서 뭘 시키고 어, 어, 어느 장소에서 시키고 이런 이동, 이동 거리 몇 분 걸리고 이런 게 필수란 말이에요. 근데 없잖아요. 물류가 없어요. 네이버는. 지금 어디 맡겼냐면은 물류를 지금 씨제이 대한통운에 맡겼잖아요. 그러니까 어, 한계가 있는 거예요. 데이터가 없는데 뭘 쇼핑을 팔려면 데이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얘네가 지금 급하다. 예. 그리고 얘네가 실제로 pre, pre 아이피오로 이어지는 단계에서 전략적 투자 이적이 있다. 자, 실제로 데이터가 있잖아요. 그냥 제가 밑도 끝도 없이 그냥 아예 막 가겠습니다 이런 게 아니라. 그리고 현대차 어, 그룹에 제로원, 또 삼성전자, 에스케이그룹 여기서 지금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진행이 되니까 물밑에서 아시겠지만 차트나 수급이 먼저 움직여요. 뉴스보다. 뭐 이거는 이런 거는 수도 없이 경험해 보셨어요. 그죠? 그래서 다른 로봇 부조보다 왜 시세가 강할 수밖에 없냐. 첫 번째, 소프트, 소프트웨어 플랫폼 레버리지입니다. 자, 로봇의 몸체는 직접 만드는 회사는 마진이 적어요. 마진이. 마진이 오에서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아까 제가 대장주로 말씀드린 에스피지 올라간 게 어, 십, 십 퍼센트가 안 돼요. 근데 로봇을 묶어주는 이 소프트웨어는 마진이 몇 프로냐면 최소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나중에 이제 어, 그 구독 서비스 하잖아요. 그럼 마진이 몇 프로까지 올라가냐면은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요. 이게 엄청나게 중요해요. 제가 디어유 영상 어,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렸잖아요. 자, 얘네가 이제 디어유라는 회사인데, 자, 매출 보세요. 팔백이십칠억이죠. 자, 영업이익 보세요. 삼백억. 지금 이미 사십 퍼센트인데 이 년 뒤 보세요. 소프트웨어 회사니까. 자, 천백억인데 영업이익이 육백억입니다. 이게 소프트웨어 회사거든요. 이게 클로봇의 미래라는 거. 그래서 대기업들이 이런 상금화를 낳는 거위를 가만 냅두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임원들을 슬슬 매도해도 주가는 아무 상관없이 급등하는 거고, 대주주가 몇 프로 갖고 있죠? 십오 퍼센트 갖고 있으니까 팔 수가 없다 이거죠. 이해하시죠? 네. 그래서 이런 구조가 뭘로 나타난다? 수급으로 나타난다. 자, 그래서 하드웨어 교체가 되고 로봇이 바뀌고 업그레이드가 되고 해도 관제 오에스는 그대로 쓰기 때문에 장기적인 교체 비용, 어, 이게 진입장벽이 높다. 즉 전문용어로 스위칭 비용이 높다. 어, 내가 A사의 부품을 쓰다가 어, B로 바꾸게 되면은 처음부터 기계 다 교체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다 이거예요. 우리 통신사 못 바꾸잖아요. 기업에서 바꾸기 어렵거든요. 제가 엘지 플러스도 다녀봐서 하는데 이게 전체 다 시스템을 바꿔야 돼서 그래요. 다 소프트웨어를 맞춤으로 커스터마이징 사람마다 바꿔놓잖아요. 결론적으로 뭐예요? 같은, 같은 매출 일 원을 올려도 하드웨어보다 마진율과 스케일 확장, 여러 가지 확장성이 훨씬 더 크다 이거죠. 그럼 뭘 많이 줄 수 있어요? 자, multiple을 많이 줄 수 있잖아요. 피이알을 높게 줄 수가 있다는 확실한 근거가 된다. 그리고 이제 희소성이죠. 국내에서는 거의 독보적인 세계적인 레벨을 가지고 있는 레퍼런스, 즉 경력을 이미 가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시작하는 로봇에서는 이런 레퍼런스가 있는 회사가 중요하다. 자, 국내 이기종 통합 플랫폼 타이틀 자체가 상장, 상장사 중에서 거의 유일한 포지션, 독점이라는 거죠. 자, 주식할 때 독점만큼 좋은 게 없잖아요. 그래서 현대 네이버가 지금 가장, 지금 얘네는 이미 인수전 뛰어들었고요. 현대는 이미 지분 투자했고, 그다음에 삼성, 에스케이 등도 지금 관심을 보이고 있다. 특히 에스케이도 지금 유일로보틱스 인수했는데 하드웨어 쪽이라서 지금 소프트웨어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얘네도 급하다. 어, 이해하시죠? 자, 이렇게 자, 스토리를 정확하게 어, 인지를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대차가 이제 인수할 경우에는 뭐가 좋냐, 얘네는 그럼 뭐 할 거냐, 얘네가 왜 인수하냐. 자, 지금 현대차는 로봇 스마트 팩토리까지 있고요. 피브이비라고 해가지고 목적 기반 차량, 지금 이제 어디서 어디서 지금 부품 만들고 있냐면은 현대모비스에서 이제 부품 주고 있어요. 제가 저희 공부방에 자, 오늘도 지금 올려드렸는데 아침 여덟 시 십팔 분이네요. 자, 날짜가 언제입니까? 오늘 올려드렸죠. 오늘. 자, 이것도 클로봇의 호재예요. 로봇도 현대차. 자, 정의선 어, 씨가 지금 연 삼만 대 이미 이미 공장 지금 찍는다고 지금 내년에 최소 삼만 대에서 지금 오만 대 생산한다고 했습니다. 바로 클로봇의 매출이 바로 여기 찍히는 거예요. 이게 이해하시죠? 그리고 십 일 날 이렇게 어, 발표했고요. 휴머노이드 로봇 오만 대 생산하겠다. 현대차가 백이십오조 추가 투자하겠다. 여기에 클로봇의 지분 투자까지도 포함이 돼 있는 거죠. 그죠? 자, 요거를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이미 자료 올려드렸는데 현대차는 이미 지금 각 부서마다 현대오토에버를 필수로 로템 다 이미 시작했다고요. 그러니까 될 거야 이런 거 말고 시작했다고요. 시작. 이것도 공부방에서 다 올려드렸지 않습니까? 자, 오 일도 올려드렸고 또 이 일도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이미 생산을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 클로봇의 소프트웨어 관제 지금 시스템이 시급하다. 그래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현대 로보틱스와 연계를 통해서 현대형 로봇 오에스 포지셔닝으로 그룹 수직 계열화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지금은 하드웨어만 만들 수 있는데 이 소프트웨어가 없으니까 이거를 클로봇을 인수하게 되면 이 수직 계열화, 즉 순환으로 전부 다 할 수 있는 이런 순환 체계를 갖추게 된다는 거죠. 자, 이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점이 뭐냐면은 음, 안정적인 captive죠. 이제 captive가 뭐냐면은 어, 수주사, 일단은 일 티어, 일 티어가 있기 때문에 클로봇은 매출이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 대기업, 대기업 계열사가 되니까. 그래서 기술의 고도와 글로벌 진입 속도가 더 빨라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어, 인수전 프리미엄 기대감으로 단기에 재평가돼서 더 올라간다. 어, 요거는 제가 어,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차트 설명드리면서 어, 이십이 년부터 인수하기 시작해서 만원짜리가 인수하고 눌림목이 있어도 계속 추가 지분 조금씩 조금씩 늘리고 하니까 지분 지금 삼십오 퍼센트에서 얼마까지 갔습니까? 만원짜리가 사십칠만 원. 예, 삼십 배 넘게 가는 스토리로 지금 이어가고 있다. 클로봇은 지금 요 단계잖아요. 요 단계. 그죠? 요 단, 요 단계. 너무 극초반이다. 이렇게 자세히 설명드렸죠. 그리고 지금 네이버가 좀 더 급하긴 한데 얘네는 이제 로봇을 하고 싶은데 없어요. 자, 얘네가 지금 하는 게 네이버 클라우드, 맵 검색, 콘텐츠 이런 것들은 되게 많은데 로봇 서비스를 지금 해야 되는데 배송도 해야 되고 물류도 해야 되고 데이터 센터도 해야 되고 오피스도 해야 되고 카페, 로봇 다 해야 되는데 여기에 지금 하나도 없으니까 특히 이 관제를 하는 이 컨트롤 타워가 부재하다. 부재. 그래서 얘네가 지금 급합니다. 근데 이제 현대차한테 좀 안 될 수가 있겠죠. 왜냐면 지분 투자해놨으니까. 그러니까 대표가 지금 지분 십오 퍼센트인데 못 판다고요. 그래서 로봇 데이터로 클라우드 수집하고 수집 분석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로봇을 에이피아이처럼 쓰는 로봇 as a service. 예, 그러니까 로봇 대 로봇으로 로봇을 확장하는 이런 시스템으로 바꿀 수 있다. 자, 장점이 뭐냐? 네이버 가게 되면 글로벌 인터넷 기업, 지금 브라질도 있고 일본도 있죠. 얘네는 라인이 아마 지금 이억 명이 넘어요. 쓰는 게.
브라질까지 하면은 삼억 명이 넘는 이런 유저를 확보하기 때문에 어, 소프트웨어 클라우드를 굉장히 빨리 쓸 수 있고 반복된 매출을 빨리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또 강점이 있어서 둘 다 강점이 있다. 그리고 정안되면은 지금 시장에서 도는 게 뭐냐면은 요건 아마 업계 최초일 거예요. 두 개가 지금 공동인수를 하고 있어요. 지금 예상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네이버 같은 경우는 미래에셋증권하고 지금 같이 하고 있거든요. 그 얘네는 이미 씨제이 쪽이랑도 같이 하고 있으니까 어차피 현대차는 제조업이고 네이버는 어, 인터넷 원래 소프트웨어이잖아요. 그래서 얘네가 로봇을 여러 가지를 정말 많이 쓰기 때문에 클로봇이 이 기종으로 해가지고 합쳐서 어, K로봇, 클라우드, 하드웨어 생태계 전부 다 하는 거다. 이 클라우드는 뭐냐면은 인터넷에 이제 올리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로 동시에 할 수도 있다. 지금 이 시나리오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될 경우에는 어, 한 회사의 종속회사가 아니라 양쪽의 전략적 파트너. 어, 주주 입장에서는 이게 제일 좋죠. 양쪽으로 먹는 게 양방. 그러면은 훨씬 더 룸이 커지죠. 올라갈 수 있는. 이해하시죠? 그래서 내년에 장점이 뭐가 있느냐. 일단은 첫 번째 휴머노이드 어, 로봇 연합 후속 어, 사업이 진행이 실제로 되고 있습니다. 실증 프로젝트 확대 공공 부분부터 지금 들어가고 제조 현장 어, 부분에서 바로바로 투입이 되고요. 그 다음에 현대, 삼성, 에스케이 등 대기업이 지금 로봇을 만들고 있는 그런 확-, 그런 상태고 지금 해외까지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어, 네이버 기반의 어, 클라우드 기반의 로봇 관제 플랫폼이 이제 어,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로봇 제조사들이 어, 미, 일, 유럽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현재 체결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국내뿐만 아니라 국내 당연히 생산 가능한 거고요. 지금 어디로 확장되고 있어요? 내년부터 해외로 확장되고 있다. 바로 구독 서비스가 가능한 이런 지금 시점의 초기이기 때문에 수급이 먼저 올라왔다. 자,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 어차피 다 알고 있어야 이게 매수가 되는 건데 너무 길죠. 자, 오늘도 좀 짧게 한 거예요. 핵심만. 그러니까 이 내용이 지금 다 들어가 있는 거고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오늘 특히 차트나 수급이 먼저 움직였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 내용을 다 함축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경쟁사 대비 포지션 보면은 어, 국내 로봇주의 이제 위치, 하드웨어 중심의 이제 수-, 레인보우, 휴림 로봇, 로보티즈 이런 것들이 있고, 어, 그래서 어, 지금 플랫폼은 뭐가 있느냐? 클로봇 독자적이죠. 없잖아요, 경쟁사가. 자, 클로봇이 독점 뭐 합니까? 실내 자율주행, 그다음에 관제, 이제 운영체계, 여러 제조사를 한 번에 묶는. 자, 이런 수많은 제조사들이 있지만 이 클로봇이 없으면 어, 안고 없는 찐빵이다. 그죠? 제가 진짜 황금봉다리 선물 드렸죠? 네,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클로봇의 어, 상대적인 장점은 뭐냐? 하드웨어 비종속 플랫폼 구조. 하드웨어가 어떤 거여도 상관없다. 대기업 다수와 동시 협력이 가능하고 이 기종, 음, 여러 가지 기종을 모두 다 통합하는 어, physical 에이아이 트렌드와 지금 음, 다 맞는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핵심 수혜다. 제가 저희 채널에서 계속 클로봇만 찍는 이유가 어, 이유가 있겠죠. 오늘 수급이 터졌기 때문에 대장주로 등극을 한 것뿐이다. 이미 이 정보는 기관하고 외국인 다 알고 있었다. 똑같은 내용 계속 드리는 거죠. 그래서 결론만 말씀드리면 결론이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어, 결론. 홀딩이다, 홀딩. 자, 가격은 제가 수없이 전에 채널에서 말씀드렸으니까 일단 단기로 두 배 볼게요. 두 배. 일단은 두 배 보자. 홀딩. 중간중간에 흔들릴 때 저희 채널 보시면서 이유를 말씀드리면 되고, 자, 그리고 이제 후속주에 대한 문의가 있는데, 자, 지금 들어오면 또 늦는 거 아니냐라고 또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옛날 거 필요 없고, 자, 십이월 어, 십일일 자, 종가 막판 추천주라고 해가지고 유진로봇 어저께 드렸어요. 자, 유진로봇 한번 볼까요? 어제 종가로 드렸으니까 어제 종가 얼마인가요 정확하게? 자, 어제 종가니까 몇 시간 안 됐죠? 자, 사만 만 사천팔백사십 원이네요. 저희가 시간이 세 시 이십사 분에 드렸, 드렸으니까 충분히 매수가 됐죠? 어, 시간 그 여덟 시까지잖아요. 당연히 동시호가에 매수가 됐고, 자, 오늘 몇 프로인가요? 후속주 십이 퍼센트네요. 네, 유진로봇도 마찬가지로 어저께잖아요. 어제. 자, 몇 시간 전. 자, 똑같이 차트 이렇게 그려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다 그려가지고 요 라인 한 번, 두 번, 세 번 돌파하는 이 라인에서 똑같이 우리 어, 클로봇과 똑같이 에스피지와 똑같이 지금 올라가는 라인에서, 자, 지금 이제 돌파하고 어, 거래량 터져가지고 여기서 이제 안착 딱 했으니까 어떤 자리? 요 자리에서만 딱 하시면 된다. 기억하세요. 요 자리 내일 아침에 신초가에 담으시거나 지금 막판에 담으세요. 자, 어떻게 됐습니까? 십이 퍼센트 바로 급등하는 모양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주봉으로 볼까요? 어, 지금 일봉으로 보니까 잘 안 보이시니까 똑같이 말씀드리면 정확히 고점 지금 딱 뚫었죠. 정확한 맥점 자리. 자, 이거는 진짜 몇 시간 전이니까 심지어 오늘 아침도 지금 후속주를 드렸는데, 그래서 들어오시면 어, 뭘 드려요? 이걸 드린다. 황금봉다리로 선물을 어, 퍼드린다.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화면방법 뭡니까? 자, 이분들도 지금 들어오셔가지고, 자, 아침부터 수익 중. 이분 얼마나 기분 좋을까요? 후속주 이, 이분 어제 들어오셨네. 최근에. 그죠? 자, 영상을 다 보시면 댓글 최상단에 고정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봉달 디에스 보이시죠? 어, 저, 클릭 딱 일 초에서 전송만 바로 해주시면 입장 바로 어, 가능하고요. 저희가 가끔 오류가 난다 그랬죠? 그래서 봉달이 개인 번호 어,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번 문자로 숫자 사 번 전송해 주세요. 자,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로봇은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고, 클로봇이 핵심 대장주가 맞고, 어, 후속주도 지금 너무 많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들어오셔도 늦지 않다. 우리 구독자분들 빨리빨리 들어오셔서 뭘 하셔야 돼요? 자, 황금봉다리 저의 선물을 받아가세요. 어, 그리고 무료방 지금 보시면 공부방 이만 육천 분인데 곧 지금 삼만 분 안 되게 해가지고 금감원에서 이제, 왜냐면 너무 많잖아요 인원이. 막 어, 아침에 조금 시총 작은 거는 저희가 사버리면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 마감될지 진짜 모릅니다. 이거는 어, 금감원에 뭐 알아보셔도 돼요. 그래서 어, 마지막 기회가 될 수가 있으니까 빨리빨리 들어오시고, 나중에 또 못 보셨다고 하지 마시고 뭐 댓글로 아 이거 뭐 지금 사나요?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제발 네, 오늘은 좀 간곡하게 어, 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어쨌든 어, 클로봇은 더 많은 호재가 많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호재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